이게 뭐죠?
이게 늑간살, 이게 토시살이고요. 요즘에 여기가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데요. 가격을 저렴하게 480에, 200g에 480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저희가 원래 와봤는데 맛있어서
맛있어 보이네요.
늑간살이죠?
네.
소금에 찍어서 먹어볼게요.
맛있어요? 이 집이 이게 약간 숙성된 고기를 팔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고기가 좀 굉장히 딴 그냥 고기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.
늑간살은 그래도 약간 씹히는 맛이 있어서 맛있네요.
맞아요. 약간 갈비살 같은 느낌이 있죠.
고소해요, 되게.
역시 맛있네요.
염소 수육을 시키면 이렇게 염소탕이 조금 나와요. 여기 고기는 들어있지 않는데 국물은 같은 것 같아요. 육수는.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탕도 먹고 싶고 수육도 먹고 싶은 분은 수육을 시키면 탕이 나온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염소수육은 처음 먹어보네요. 이걸 다 섞나요?
다 섞어요.
들깨장이네요. 얘로 밑에 있는 국수랑 찍어서
보여주세요. 맛있겠어요. 네.
먹어볼게요. 엄청 부드러워요.
우리가 이거 염소 전골 처음 먹어보는데 수육이죠?
네. 네.
일반인이 먹기 어때요?
괜찮아요. 특유의 냄새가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많이 부담스럽지 않고.
결론적으로 맛있나요?
네.
자, 그러면 저희가 열심히 먹어보고 마지막에 총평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서빙된 음식들을 다 먹었습니다. 네, 보시면 전체적으로 1310페소 나왔습니다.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26,000원 정도 나온 것 같은데요. 전체적으로 가격대 성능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음식에 대한 평은 저희가 자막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